안녕하십니까, 다크서클제이입니다. 오늘은 이제 발리 떠나는 날인데 아침은 그래도 자카르타에서 자주 먹던 식당에서 먹고 가려고요. 오케이. 양 모자. Can I have one more here?
Kue tiaw rebus.
Thank you. Terima kasih. 고양이가 내 바지 잡아당겼어.
Okay, thank you.
Okay, thank you. Today I will go to Bali. So last, yeah, today is last day here.
Oh, holiday? Okay. Have fun, sir.
Okay, maybe take picture together. Okay.
Okay.
3, 2, 1. Okay.
Okay. Safe flight, sir.
Thank you. Okay, thank you.
Thank you.
30km 가까이 걸리네요. 일단 공항에 가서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다크서클제이입니다. 오늘 여기서 이제 발리로 가려고 합니다. 어디로 들어가야 되지? Can go this way? 제가 international인 줄 알았는데 domestic이구나. 체크인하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아, 누가 방구 꼈는 것 같아. 방구 냄새 너무 나는데?
Can back, you already pay for extra carry-on, ya?
Yeah. Cabin 안에는 7kg, 보통 항공사마다 다른데 보통 7kg 밖에 못 가져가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싶어서 엑스트라로 7kg 플러스 7kg를 구매를 했거든요. 7kg 더 가지고 들어갈 수 있겠는데 무게를 안 재더라고요. 오, 타는 곳은 좀 다르네요.
What? Thank you. <laughs> Yeah, siapa?
Bye. 사탕 하나 줬어요. 미우는 떡 하나 더 준다고. 국제선 공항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담하고 좋네요. 아니, 짐 검사라면서 근데 가위로 검사한다고 정작 검사해야 될 물을 통과시켰네요. 이래도 되나? 매번 실험해 보거든요. 들어올 때 뺏기면 그냥 버리면 되고 안 뺏기면 그냥 들어와서 마시면 되니까. 하루에 이게 한 봉지 넘게 먹을 때도 있었는데. 와, 이거 한 봉지에 900칼로리야. 게이트 열었나 봐요. 그래도 비행기는 늘 탈 때마다 설레요. 국내선 항공이라서 그런지 비행기가 없네요. 저가 항공이지만 그래도 제일 앞자리는 처음 타는데요.
Lantai sebagai panduan Anda menuju pintu darurat.
뭐 맛있는 거 이것저것 많이 파는 것 같은데 돈이 없는 저는 안 사 먹겠습니다. 다 사왔어요. 총 1시간 55분 걸리고 시차가 1시간 차이 나기 때문에 한 3시간, 시간상으로는 3시간 정도 걸립니다.
You go to Indonesia for holiday?
Yeah.
For college in Bali.
Are you study in college in Bali? But your hometown is Jakarta?
Bogor. Bogor.
Bogor.
Yeah.
Ah, 2 days ago I visit Bogor, Big Garden.
Oh yeah. Ah yeah. Why you stay in Bali?
발리 도착했습니다.
I will come with my boyfriend.
아하.
Better than me.
English?
English, yeah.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왔어. 나갈래. 그래도 국내선이라서 좋은 점이 뭐 다른 절차 같은 게 없어서 그거 하나 좋네요. 발리 도착했습니다. 확실히 외국 관광객들도 많고 공기도 좋은 것 같아요. 아무튼 숙소까지만 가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뭐 이 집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열리고 그리고 셀프 체크인 하라고 했어요. 오, 에어컨 틀어놨다. 나름 만족합니다. 침대 진짜 크다. 이거 king size, queen보다 더 크네요. 이거 뭐, 오늘 자카르타 숙소 도착했고요.
Yeah, 70%.
Hindu. Wow.
Majority is Hindu.
So are you a Muslim?
No, I'm Muslim because I'm from Jakarta.
Okay.
<laughs> I have a guest here 5 days.
<laughs>
Oh, no, no, 3 days. And I don't know him. I just talk like you. After a week, I see the news. He's a actor in Korea. <laughs> Yeah.
Actor. Ah.
Have a family school in here. I see, it's my guest.
Do you know what's his name?
<laughs> This one.
이범수. Ah, he got some problem in Korea actually.
Maybe, really?
Yeah.
Oh.
Because he teach the act to in the university problem with the student.
So they <laughs> move to here. Ah. Ah.
He is good actor actually. Yeah.
He's my assistant.
Okay. Your staff, yeah.
Cannot speak English, but he learning English.
Okay. What is his name?
My name is Putra.
Putra. Putra. Okay, nice to meet you, Putra.
Turn left is main road. Many, many thanks.
Sure. Okay, thank you.
See you.
See you.
야, 밤에는 못 돌아다니겠다 여기. 제 숙소가 조금 외진 곳에 있어요. 한 200m만 나오면 이렇게 그래도 식당들이 많이 문이 열었는데 여기서 먹으면 되나? 좀 많이 먹어야 되겠다 내가. 구글맵에 찾아보니까 11시까지 문을 연다고 해요. 숙소에서 가까운 편이라서 자주 와야 되겠어요. 태국 밀크티도 타이 밀크티 정말 좋아하는데 오랜만에 말레이시아랑 인도네시아 세탁이 먹으니까 맛있네요. 그냥 비벼 먹으면 되나? 간장 넣고 먹나? Excuse me, put this one? 짜장면처럼 섞어 먹는 건가 봐. 맛있어. 나쁘지 않아. 이게 이름이 뭐더라? 룸머식이었는데. 이거 아주 얇은 만두 피에 고기 완자 넣은 것 같아요. 이것도 맛있어. 이거 쇼메이 한번 먹어볼게요. 이름만 다르고 다 만두 같아요. 이게 모양만 꽃 모양이지 저거 룸피아랑 맛이 똑같아요. 고기 완자. 와, 잘 먹었습니다. 발리에서 첫 끼 성공적으로 잘 먹었네요. 메뉴는 크게 못 먹어봤던 새로운 건 없었는데 룸피아는 쇼메이랑 맛이 같았어요. 그냥 만두 맛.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다크서클제이입니다. 어젯밤 12시 좀 넘어서 잤는데 일어나니까 벌써 또 12시예요. 12시간 자는 것 같아. 그리고 여기는 거실. 거실은 많이 덥죠. 과일도 먹으라고 이렇게 준비해 주는 것 같아요. 여기 옆방 게스트는 나갔습니다. 아, 프론트를 놨구나. 아, 이 방도 좋다. 이 방은 되게 넓네요. 근데 가격은 같은데 제가 먼저 선택을 못했어요. Higher price than 1 month, right?
For 1 month, 2 million.
1 month 2 million. Okay, okay. Thank you. Sorry, I forgot your name again. 푸트라.
Putra.
아, 푸트라, 푸트라. 오케이. <laughs>
Yeah.
이거 자전거로 무료 대여라고 하는 것 같아요. 약간 운치 있죠? 조용합니다. 제 방 에어컨 소리 조금만 빼면. 여기 작은 주방도 있어서 뭐 끓여 먹을 수가 있어요.
오늘 또 여전히 인도네시아는 뜨거운 날씨죠. 안녕하십니까, 다크서클제이입니다. 제가 지금 있는 곳은 인도네시아 발리 덴파사르입니다. 어제 저녁 늦게, 그렇게 늦은 건 아닌데 7시쯤에 공항 도착해서 이것저것 숙소 도착하고 정리하니까 한 9시쯤 되더라고요. 확실히 자카르타보다 훨씬 조용하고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뭐 여행을 가본 데가 많이 없어서 느낌이 약간 치앙마이 같은 분위기예요. 가옥들도 지붕들이 약간 저렇게 불그스름한 기와 느낌에 날씨는 끝내주게 좋습니다. 어제 저녁에 먹었던 음식점이 프랜차이즈 음식점 같으면서도 로컬 음식이에요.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지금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발리는 좀 특이한 게 이런 식으로 이게 신당 같은 걸 거예요. 인도네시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인구의 8, 90%가 무슬림이지만 유일하게 여기 발리는 힌두교가 90%라고 합니다. 검색하기로는 90%라고 했고, 어제 제가 머무른 숙소 주인 아저씨 말로는 7할이 힌두교 신자라고 합니다. 또 아저씨 말로 재밌었던 게 제 옆방의 게스트가 예전에 한국 사람이 머물렀었대요. 떠나고 난 뒤에 보니까 여기 인도네시아 발리 뉴스에 나오더래요. 뭐 한국 사람이 또 무슨 범죄를 저질렀나 싶었는데 그게 아니고 연예인이었대요. 그래 누구냐 물어보니까 이범수 씨래요. 그 유명한 영화 배우라고 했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기 바로 앞에 맛집이 있더라고요. 와, 점심때인데도 사람이 많네요. 어제 저녁에 많이 먹긴 했는데 오늘은 좀 적게 먹어야 되겠어요. Yeah, eat here, all eat here. 먹어볼게요. 이거 전형적인 맛있는 닭국수. 치킨 스톡을 썼겠죠? 짜파게티랑 맛이 거의 흡사해요. 동남아시아 버전인데? 모양이 람부탄이고 안에는 고기 만두네요. 미트볼. 맛있다. 죽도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으려나? 아, 이것도 맛있어. 아, 이건 진짜 한국식 소고기죽인데요? 아, 이건 한국 본죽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요. 만두피가 얇은데 저거는 약간 보통 맛이에요. 메뉴 하나하나 다 맛있어요. 저는 또 좋은 점이 여기가 덴파사르라서 공항에서 가까운 편이거든요. 저희 한국 사람이 전혀 없다는 거. 옆에 인도네시아 현지분도 있는데 있었으면 이렇게 말을 못했을 것 같아요. 이제 또 이동해서 일정 시작해 볼게요.
Do you have YouTube channel?
Not really.
Your high school. Schoolers.
High school.
Yeah.
Have a good day.
Yeah, have a nice day.
아, 이건 좀 고등학교가 있나봐요.
From Japan, yeah? Korea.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야?
<laughs> Have a good day. 주차요금 내는 거네. 이거 주차인 것 같아요. 150m도 안 되는데 이거 200원 아낄 수 있었거든요. 아깝다. 걸어 들어올걸. 꼭꼭 꼭꼭. <laughs> Sorry, sorry. No.
Tingnya, tingnya kemek.
아.
Apa
<laughs> 여기가 발 앞에만 이렇게 흙탕물이지 조금만 멀리 보면 물 색깔이 꽤 파랗죠. 여기는 발리 덴파사르 동쪽에 있는 사누르 비치라는 곳인데 일출 보는 곳으로 유명하다고 해요. 그리고 조금만 더 북쪽으로 가면 선라이즈 비치도 있고 해수욕이나 일몰 보려고 하면 이제 서쪽 편에 꾸따비치 이런 쪽으로 많이 간다고 해요. 제주도라고 하면 뭐 애월이니 성산이니 서귀포라든지 지정해서 여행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기도 발리가 엄청 커요. 제주도 3배 크기, 3배 크기의 섬이고 경기도의 한 절반 정도 크기의 섬이라고 해요. 그래서 지정해 두고 여행을 해야 되는데 저는 오늘 발리 첫날이기도 하고 해변을 와봐야 되겠고 싶어서 숙소에서 여기가 한 3km? 3km 밖에 안 돼요. 10분 내외로 올 수 있는 곳이어서 다 잠깐 들렸습니다. 여기는 해변이 그렇게 깨끗하진 않네요. 그래도 현지인들 놀기 좋은가 봐요. 또 비가 금방이라도 몰려올 것 같은데요. 다음에 아침 일찍 와서 여기 일출 보러 다시 한번 올게요. 아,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해서 피해야 되겠네요. 그 사이 또 비가 한바탕 맞는 것 같은데요. 여기 제가 머무는 숙소. 길이 너무 조용하죠?
오케이. Terima kasih. 도착을 했습니다. 오, 뭔지 몰라도 웅장한데요? 이게 알파벳 차음을 해서 쓰는 거라서 이거 모르겠어요, 무슨 말인지. 어제 자카르타에서 발리 도착했는데, 근데 제가 또 발리도 제대로 알아보지도 못하고 와서, 그래서 일단 제가 제 숙소 가까운 데 무슨 동상 하나가 있다고 하길래 여기 왔는데 오래된 건축물은 아니더라고요. 찾아보니까 80년대 중후반에 만들었더라고요. 그냥 공원인 듯해요. 지금 우기다 보니까 비가 한 차례 내렸었거든요. 시원하기도 하고 날씨가 선선하기도 하고 조깅하는 사람들이 많네요. 발리인들이 전쟁 때 희생된 걸 기리기 위해서 설립한 건축물이라고 합니다. 제 숙소 주인 현지인 피셜로는 15m 이상 건물을 못 짓는데요. 저 건축물은 이제 상징적인 의미니까 건축물을 지었는 거고, 그래서 보통 한 5층 정도의 건물이 최고 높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 쇼핑몰들도 다 층수가 낮아요. 이 건축물을 중심으로 정방형으로 이렇게 공원을 조성해둬서 공놀이 하는 사람들도 많고 가족들이 나들이 하기도 좋고. 유치원생이야?
Pokemon.
안녕.
Iyo.
여기 공원 진짜 좋은데요? 꽤 좋은 것 같아요. 와, 아저씨 외줄 탄다. 아, 이걸 잡고 가는 거야? 안 잡고는 못 가? 와, 아저씨 대단하다. 아, <laughs> 저 아저씨는 잘한다. 꽤 많이 갔네. 발리도 왔겠다. 유명한 해변에 가서 석양을 보려고 했는데 비가 살짝 와서 구름이 오늘 너무 많은데요.
This is Faza.
Faza.
맞아.
Yeah, Puspa. Connection. My connection is.
안녕하십니까, 다크서클제입니다. 다시 또 독립기념탑 쪽으로 왔네요. 여기가 우기라서 오늘같이 날씨 좋은 날은 잘 없거든요.
여기서 파핫? 이름이 뭐더라? 현지인 친구랑 같이 배드민턴 치기로 했거든요. 언니들 왔는 것 같아요. Hello, how are you?
Good.
Good. You look tired.
Not tired. <laughs>
This Papa. You know my name?
J.
Jay.
J. J.
Holiday?
Yeah.
You didn't go school?
Yeah.
In the morning and afternoon.
Sleep? Sleep.
발리, 발리. 아하.
I am.
You mean? I'm not very good.
No, Jack. Jay, do you want more? Because in here so many people.
It's not hot for you?
Hot, even rain, always hot.
Kamu di mana tinggalnya di sini?
Where do you live here? Ah, here.
Eh, di pasar.
덴파사르. 어.
Oh, I see.
어. <gasps> No try.
Jangan digituin, jatuh. I'm scared.
<laughs> 와.
You all, the left hand, ya.
와. 와. Dancing, dancing. 이 아저씨 둘은 균형 감각 잡으려고 매일 여기서 일어나? 근데 저게 힘이 꽤 들어가요. 운동이 꽤 되겠는데요?
Tuh. Ya tukar? Yeay.
Dia pakai bahasa Sulawesi.
So I heard that the Nyepi day is airport is also closed.
Yes.
Cannot turn on the light, right?
Yes.
Yeah.
No electricity.
Yeah.
파자가 뭐 사러 왔어요. Can I try?
Wanna try?
Just one bite.
Good.
Pakai air hujan.
Its name is the lumpia goreng.
Yeah.
Nah, tofu.
Gorengan.
Tofu.
Tofu so
No diet.
No, not dinner. No, night. <laughs>
later night.
<laughs>
Wanna?
It's okay. Thank you.
Just 5 minutes.
Walk. Bike.
No, use motorcycle.
1 million.
Yeah.
Yeah.
1 million 1 month.
1 million one more. Ooh.
<laughs> Pasti mahal dia.
Where?
Hi.
<laughs> One room and the toilet. One toilet, right?
One toilet. There is kitchen.
Really?
Yes.
Yeah, so, I mean,
Same place, but different room.
Different room, different room.
let's go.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Yeah, see you next time.
오늘 친구들이랑 뭐 조금 더 얘기 나누고 싶었는데 아잔이 울리니까 기도하러 집으로 돌아가야 된다고 하네요. 그럼 저도 이제 숙소로 가볼게요.